더블유엠 주간 주요 뉴스입니다. 기독교 지도자들과 사회 각 분야 인사들이 신앙의 순기능 회복과 실천을 다짐하는 이백여 국 기독교 지도자대회가 한국 시간 이 일 개막했습니다. 이 대회는 세계 선교를 향한 간절한 염원을 담은 안디옥에서 땅끝까지를 표어로 매일 유튜브 생방송과 줌을 통한 대륙별 모임으로 진행 중이며 백사십칠 개국 이천여 명이 참여했다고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밝혔습니다. 또한 테드 야마모리 국제디아스포라 대표는 다원적이고 세속화된 사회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모습을 회복하자고 축사를 통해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얀마 군부 쿠데타 발생으로 인해 분쟁과 폭력이 난무하는 힘든 상황에서도 미얀마 파트너십 어린이 훈련 프로그램 중 오십 명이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다고 오픈도어가 보도했습니다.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만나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돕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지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미얀마 일부 지역에서는 어린이들이 인간 방패로 이용되는 여건 속에서 많은 어린이들이 국경 지역으로 도망치는 실정이라며 그들을 위해 기도를 요청한다고 현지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의 사십사 일간 유혈 사태는 멈췄지만 최소 수천 명이 전사하면서 전쟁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다고 현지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한국 오픈도어는 전쟁으로 점령당한 지역에 남아있는 천육백여 개의 아르메니아의 기독교 건축과 기념물, 예배당이 파괴되지 않고 보존될 수 있도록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현재 아제르바이잔 국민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무슬림이고 구십사 점 팔 퍼센트 국민이 기독교인인 아르메니아 사이에 강한 적대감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치유되도록 기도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천승이었습니다.